자, 어머님들 손에다가 펌핑 로션을 하신 상태에서 비벼주시고요. 자, 손등에도 터치해주세요. 그리고 어머님들 팔에도 로션을 터치해줍니다. 자, 다시 한 번 더 로션을 어머님들 손바닥에 펌핑하신 다음에, 자, 두 손을 아가 시선을 한번 맞춰볼까요? 쓱쓱쓱쓱쓱쓱쓱 싹싹싹싹싹싹싹싹 슈르르르르르르르르 슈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. 자, 두 손을 살며시 아가 이마에 한번 대시고 쭉 살며시 쓸어서 귀 쪽으로, 다시 한 번 더 살며시 쓸어서 귀 쪽으로 해서 턱 쪽으로 해서 쓸어 올려주겠습니다. 자, 어깨로 내려갈게요. 어깨에서 살며시 쓸어서 손목 쪽으로, 다시 한 번 더 어깨에서부터 살며시 손목 쪽으로 쓸어내리고 손가락 끝까지 쓸어내려줍니다. 자, 옆구리로 가볼까요? 겨드랑이, 겨드랑이, 겨드랑이. 겨드랑이로 가서 살며시 옆구리 쪽으로 쓸어주시고요. 오야, 오야, 오야. 자, 다시 한 번 더 옆구리 쪽으로 쓸어내려 줄게요. 자, 손 C자 모양 하신 상태에서 허벅지 쪽으로 갈게요. 허벅지, 자, 무릎 쪽으로 쓸어 내려 주시고요. 다시 한 번 더 허벅지부터 시작해서 발목 쪽으로 쭉 하고 쓸어 내려 주시고 발끝 쪽으로 쭉 쓸어 내려 줍니다. 자, 노래와 함께 한번 해볼게요. 자, 나비야 노래 한번 해볼까요? 나비야 노래 해볼까요? 자, 나비야, 나비야, 이리 날아오너라. 노란 나비 흰 나비 춤을 추며 오너라.